자, <clears throat> 간접 의문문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간접 의문문은 의문문인데, 의문문인데 간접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우리 육 단계 때의 그 간접화법을 했죠. 예, 거의 같은 개념입니다. 자, 문장으로 직접 보시죠. 자, I will tell you, 나는 너에게 말할 것이다. When will he come? 그가 언제 오지? 자, 그러니까 그가 언제 오는지를 너에게 말할 것이다. 이거예요. 자, 이 두 개의 문장을 하나로 합치면 나는 너에게 말할 것이다. I will tell you 할 거다. 뭐를? 그가 언제 올지를. 자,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서 알아둬야 될 것이 있어요. 자, tell이 동사죠. you는 뭐뭐에게, 에게 목적어예요. 그러면 을를 목적어가 필요할 수 있어요. 그리고 tell은 을를 목적어가 와야 되는 동사이기도 해요. 그럼 을를 목적어에 해당하는 간접 목적어가 뭘까요? 뭘까요? 그가 언제 오는지를 이라는 이 전체예요. 이 전체, 이 절이, 절, 절 아시죠? 구와 절. 이 절이 목적절이 되는 거예요. 뭐의 목적절? tell의. Tell의 목적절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일단 그거를 구분할 줄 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처음 문장을 보세요. When will he come? When will he come? 의문사 when이라는 의문사, will이라는 동사, 다음에 he라는 주어, 의문사, 동사, 주어. 전형적인 의문문의 형태인데 밑에는 의문사, 주어, 동사라고 해가지고 순서가 바뀌었죠. 동사 주어에서 주어 동사. 물론 이 동사가 어, 지금 여기에 여기 경우에는 앞으로 왔고 주어는 이렇게 왔고 이렇게 엇갈렸긴 했어요. 근데 늘 이렇게 하는 건 아니에요. 순서가 어, 이렇게 동사 주어에서 주어 동사 되는 거지 늘 이렇게 저 십자 모양으로 딱 바뀌는 건 아닙니다. 밑에 문장을 보시면 아니란 걸 알 거예요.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의문사 동사 주어에서 의문사 주어 동사로 바뀐다는 거, 간접화법에서 그 얘기입니다. 다음 문장을 보시죠. I will be able to tell you. I will be able to tell you. 나는 너에게 말할 수 있을 거야. How does he do that? 이라는 문장을 이제 합치는 거네요. I will be able to tell you. 나는 너에게 말할 수 있을 거야. 뭐를? How he does that. 그가 그것을 어떻게 하는지를. 의문사, 주어, 동사. 아시겠죠? 아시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이 알아둬야 될 거 일 번.
이 번 옛날에 한번 했던 거예요. 삼 번. 다음 중 용법이 서로 틀린 것은 뭘까요? 뭘까요? 자, 일 번 does 뜻 있어 없어요? 뜻. 일 번은 뜻이 없네요. 의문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의문문으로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나온 거. 그죠? 어, 그 문장의 동사가 일반 동사이면, 그죠? 그것을 의문문으로 만, 만들 때 do나 does나 did를 썼죠. 그래서 오는 거고. 이 번은 이 번은 뜻이 있어요. 하다란 뜻이에요. 다음에 삼 번은 삼 번은 또 하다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시험에는 용법이 서로 틀린 것은 그렇게 나온다고 그랬죠. 답은 일 번입니다. 요거. 음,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what에 대해서 좀 설명할게요. what. What이라는 것은 뭐뭐 하는 것, 뭐 동사의 목적어 이런 말이 있는데, 자, 문장으로 보셔야지 이해가 확실히 됩니다. 자, I don't know. 나는 모른다. 뭘 몰라? What she, what does she know? 그녀가 뭘 알지? 라는 걸 합치면 I don't know what she knows. 나는 모른다. 그녀가 아는 것을. 또는 그녀가 무엇을 아는지를. 그래서 나는 그녀가 아는 바를, 무엇을 아는지를 모른다. 그래가지고 what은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물론 다르게 해석이 해서 무엇이라고 해석이 해서 부드러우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 문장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는 것 뿐입니다. 근데 특징이 뭐냐면, 자, what 같은 것은, what은 잘 보세요. What. 자, she 주어, knows 동사. knows는 알다란 동사예요. 근데 뭘 알아? 그 을를 목적어가 필요한 동사예요. 을를 목적어 어디가 있어 지금? 오긴 와야 돼요. 오긴 와야 돼요. 어디로 가 있죠? 그렇죠. 이 을 뒤에 을를 목적어 와야 되거든요. 뒤에 을를 목적어. 근데 그 을를 목적어 어디가 있을까요 지금? 이 을를 목적어가 지금 what으로 가 있네요. 아, 그러니까 what은 what은 여기서 what은 know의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목적어. 아시겠죠? 이렇게 what과 who만 who만 동사의 목적어로 쓰일 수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what과 who는 what과 who는 뭐가 가능해요? 요거는 명사가 될 수 있어요. 명사가. 그래서 그렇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뭐하는 것으로 해석을 한다. 또 동사의 목적어로 될 수 있다라는 거. what의 특별한 기능입니다. 나중에 요것 때문에 that과 비교해서 또 쓰, 알아야 될 문법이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 지식으로 알고 계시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영어에 또 하나 이제 시제일치인데 한국말은 사실 시제일치란 개념이 없어요. 한국말은. 한국말은 시제일치란 개념이 없어요. 왜냐하면 뭐 동사가 발달하지도 않을 뿐더러 뭐 시제일치를 중요하게 생각도 안 하는데, 근데 영어는 안 그래요. 시제일치가 안 되면 그 문장이 틀린 게 돼요. 자, 문장 보시죠. 자, 지금 이렇게, 이렇게 두 개의 문장으로 나누어져 있을 때는 이게 별 문제가 안 돼요. I asked him. 내가 asked. 물어봤다는 얘기죠. Asked. 물어보았다. 그에게. Where are you going? 너 어디가? 자, 이거를 물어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 보세요. 그에게 내가 물어봤어. Where are you going? 너 어디가? 그 당시에는 너 어디가? 라고 현재 시제로 물어봤겠죠. 그죠? 근데 이걸 합쳐서 합쳐서 내가 그에게 물어보았다. 뭐를 물어봤어? 그가 어디 가는지를. 그죠? 다른 사람에게 말할 때는 그가 어디 가는지를 라고 해야지 다른 사람한테 너가라고 하면 안 되죠. 여기서의 you, 너는 너는 내용상 him을 말하는 거잖아요. Him. 그렇죠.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이 문장을 합쳤을 때는 I asked him where he가 되는 거예요. He, he. 주어 동사 위치 이제 바뀌면서. 그러죠? He 주어가 맞죠? 그럼 동사. 자, is going이냐 was going이냐 그 얘기예요. 당연히 시제 일치 was going이죠. 이거를 만약에 is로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과거에 과거에 현재의 일을 물어보는 게 돼요. 다시 말해서 미래 일을 물어보는 거란 말이야. 과거에. 말이 안 되지. 과거에 어떻게 어, 어 저기 뭐야 현재 일을 물어볼 수가 있어요. 그 불가능한 얘기죠. 그냥 논리적으로는 불가능해요. 따지고 보면. 그러니까 어려운 문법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나라 말에 이게 잘 없기 때문에 헷갈린 것뿐이에요. I asked him where he was going입니다. Was. 자, 다음 문장 좀 더 보죠. Mom asked me. 나에게 엄마가 물어봤어. Why are you so upset? 너 왜 이렇게 화가 났니? 그러니까 Mom asked me why why I가 되죠. I. 여기서 you라고 하는 거는 여기서 you라고 하는 거는 여기서는 me를 말하잖아요. Me를. 나를 말하는 거잖아요. 왜 너 이렇게 화났냐? 왜 내가 화가 났었냐를 물어본 거잖아요. 그래서 Mom asked me why I was so upset. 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시제일치를 생각하지 생각할 필요가 없는 문장도 있어요. 자, 다음 문장 보세요. I don't know. 나는 모른다. Who made it? 이거 누가 이거 누가 이것을 누가 만들었었지? 그렇죠? 그러니까 요 의문문 자체가 요 의문문 자체가 지금 과거를 물어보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합쳤을 때 그냥 그대로 합치면 돼요. I don't know who made it. 나는 그가 어, 나는 누가 그것을 만들었는지를 모른다. 누가 그것을 만들었었는지를, 그러니까 과거에 누가 어, 누가 그것을 만들었었는지를 현재 모른다. 그죠? 이런 경우는 굳이 시제일치 생각 안 해도 돼요. 그죠? 시제일치란 거는 무조건 맞추라는 게 아니라 내용을 보라는 얘기예요. 내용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처럼 내용 자체가 굳이 맞출 필요가 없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내용을 잘 보시라는 얘기입니다. 내용을. 아시겠죠?